슬렌더리나 더 베이즈먼트. 오랜만에 돌아온 슬렌더리나 시리즈. 이번에 제작자님이 새롭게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일 년 만에 돌아온 슬렌더리나 시리즈죠. 슬렌더리나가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교통체증 푸는 사람 있잖아. 이쪽 잠깐만요, 이쪽 이런 사람의 느낌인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아, 역시 슬렌더리나 시리즈는 항상 열쇠 모아야 되고 그러... 와, 야, 그래픽 진짜 좋다. 와, 근데 슬렌더리나 시리즈로 점점 가면 갈수록 그래픽이 진짜 좋아진다. 아니 뭐야, 시작하자마자 잠겨있잖아. 여기 어딘가 열쇠가 있겠구만. 이런 거는 구십팔 퍼센트 확률로 액자 뒤에 있습니다! 까르르르르. 아, 슬렌더리나 짬밥이 있지. 저 이래봬도 모든 시리즈를 깨본 사람입니다. 아! 저 이래봬도 모든 시리즈를 깨본 사람입니다. 방금 봤죠? 침착하게 피한 모습.
양심도 없습니까?
내가 왜 여기 있지? 그러게. 어, 이건 뭐야? 어, 무슨 조각이다. 무슨 조각이지? 이거 절대 안 밟아. 이런 거 밟으면 저주. 아! 아! 안 밟을라 했는데. 어, 뭐 아무것도 없어. 여기 안 열리면 안 돼. 열쇠 다 썼단 말이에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저 더 이상 갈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아, 저쪽을 먼저 갔어야 되는 건가? 어, 어떡하지? 아니 저쪽 안 열렸던 것 같은데. 아, 여기 길이 더 있구나. 아! 아씨, 아씨. 후. 헉, 거미줄 봐. 어? 비밀문? 자, 뭐 하나 있고요. 무슨